와, 지금, 예, 용 피다는 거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자, 세인 변신하고 한번 때리는데 딜이요? 에이, 개쩝니다. 평타로 마무리 들어가나요? 뭐냐 이거? 그냥 미쳤는데? 자, 마무리 델론즈로 마무리 들어갈게요. 자, 깔끔하게 용 한 마리 잡으면서, 예, 일 등 보상. 너무 간단하게 챙겨가지 않습니까? 자, 이거 황태 잡고도, 예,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보상 게이드. 자, 지금 구 레벨짜리 용 하나 보이거든요. 자, 요거 한번 또 바로 잡을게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용 잡는 거 오랜만에, 예, 한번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. 자, 구 레벨짜리 용 잡는 거, 예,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세인 스킬 바로 들어가고요. 딜 어마어마합니다. 역시 레종 방송 보면은 뭐 하나는 나온다니까. 아니, 근데 웃긴 게 너 어떻게 빛의 원성 사석 두 개를 합성했는데 엘리시아가 나오냐? 아, 진짜 축하한다. 알룸님 들어가시고요. 자, 구 레벨짜리 확실히 방금 전 용보다는 조금 더, 예, 세진 것 같은데, 그래도 피가 깎이는 게 이렇게 눈으로 보인다는 거는 상당히, 예, 잡밥 수준이다, 예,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여기서 이제 세인 기본 공격력 한 번 더 들어가면은, 그렇죠. 피가 어마어마하게 까지고, 자, 여기서 이제 변신을 하고 두드리 패기 한번 들어갑니다, 여러분들. 자, 변신 평타 또 치고, 변신 두드리 패기. 자, 바로 두드리 패죠. 피 깎이는 게 에이, 보이십니까? 어마어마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정 이정 평타로, 어, 쿨 낮춰주고, 그리고 얘 누구냐, 카론으로도, 예, 이렇게 쿨을 낮출 수 있다는 거. 자, 다시 평타 스킬 빠세이 마무리 들어가면서 깔끔하게 구 레벨용 수고하셨고요. 저는 일 등 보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김토스님 어서오시고, 자, 또 일 등 보상 받고요. 자, 이래 되면은, 자, 각성용 빼고 일반용 사십 레벨짜리 남았네. 사십용은 어, 귀찮아서 잡기 싫어. 저렇게 레벨이 십 이하인 용들은, 어, 금방금방 끝나기 때문에 게이득 오 성, 오 성 또 게이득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, 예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빠르게 용을 잡으면서 오 성짜리 템 게이득 취하시는 거 아시겠죠? 예, 다들 게이득 취하실 수 있어요. 저러다가 육 성, 어, 나오면은 십이 득이죠. 예, 게이득을 떠난 십이 득 축하드립니다.